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가 방향 안내해드릴 영철입니다. 자, 우리 SK오션플랜트 주주님들 오늘까지 주가 상승 예측이 너무 쉬웠어요. 그렇죠? 보통 주가가 상승, 조정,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때는 엄청난 악재 뉴스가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세력들이 이걸 말아 올려줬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날 양봉까지 나와주고 21선도 회복해주면서 앞전에 고점들을 완벽히 뚫어주고 심지어 오늘 거래대금만 2천억 원이 터져서 완벽히 돌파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 상승 예측이 너무나 쉬웠는데 근데 여기서부터 조금 더 어려워져요. 왜? 관심 없던 개미들이 달라붙으니까. 그렇다면 이 SK오션플랜트 차트와 세력을 잘 아는 영상을 보셔야 우리 구독자님들이 세력에게 안 당할 수 있고 고점에서 매도가 가능하거든요. 저도 우리 구독자님들과 상승 초입 때 매수해서 지금 주가를 끌고 오고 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 뉴스 다 보셨죠? 전 STX 강덕수 회장이 인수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 강덕수 회장이 STX를 어떻게 이끌었는지 그 차트를 보셔야 돼요. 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인지 그런 사람인지 우리는 확인해 보셔야죠. 그래야 우리 강덕수 회장이 인수를 했을 때 SK오션플랜트를 어떻게 주가를 올릴지 이런 것도. 그래서 제가 종목 차트 얘네가 얼만큼 올렸는지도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고 이 금일시황 안내 지금 도와드릴 거예요. 왜? 오늘 주가가 어떻게 올라갔는지 이런 것도 우리 주주님들이 공부를 하셔야 남들보다 비싸게 팔 수 있잖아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누가 매수 매도하는지 제가 또 오늘 수급 분석할 테니까요. 집중하셔야 되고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왔지만은 내일부터 어떻게 흘러갈지 이런 부분도 말씀드릴 거고 또 가장 중요한 타점까지 우리 주주님들 말씀드릴 거니까요. 오늘도 시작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들어보신다면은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일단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올해 큰돈 버실 거예요. 이거 진짜입니다. 자, 일단 우리 주주님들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SK 에코플랜트가 SK 오션플랜트를 인수 3년 만에 매각합니다. 그리고 강덕수 전 STX 회장이 이끄는 D오션 자산운용이 지금 인수 우선 협상이 지금 체결이 된 거예요. 그래서 다음 달 10월 달에 마무리 이내 종료할 거고 지금 시가총액이 얘네가 1.3억 3천억대인데 SK 측은 지금 5천억을 조금 매각을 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강덕수 회장이 어떤 사람이냐? 진짜 대단해요. STX, 뭐 포스텍, 건설, 뭐 엔진, 중공업, 에너지, 뭐 마린 서비스, 조선해양, 팬오션 엄청 많죠. 근데 차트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얘 STX 차트인데 미쳤죠? 3,000원부터 46,000원까지 10배 이상을 만들어 놓고 주가가 이렇게 밀린 거예요. 심지어 정지까지 당하고. 아주 강덕수 회장이 진짜 대단한 거예요. 이런 사람이 지금 SK오션플랜트를 인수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STX 엔진도 3만원대부터 77만원까지 주가를 올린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딱 해먹고 보이시죠? 이제야 조금 감이 오시죠? 강덕수 회장이 진짜 대단한 거. 그리고 지금 보시면 현대힘스와 SK오션플랜트가 2천억씩 지금 거래대금 터지고 있잖아요. 이 현대힘스도 JMP가 지금 지분을 53% 갖고 있는데 매각한다고 얘네는 전부터 왔단 말이에요, 소식을. 그리고 SK오션플랜트도 지금 매각으로 지금 기대감으로 오른 거잖아요. 그럼 단기적으로 이 매각으로 올릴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높은 거죠. 자, 그러면 오늘 대체 누가 이렇게 매수를 해줬길래 우리 SK오션플랜트가 올라가는지 확인해 보셔야죠. 자, 지금 SK오션플랜트는 기관에서 지금 쓸어 담고 있어요. 자, 9월 2일 날 얘네가 엄청 많이 주가가 뺀 날이에요. 이때 37억이 들어온 거예요. 이때 이렇게 잔잔히 얘네가 들어오지 않다가 9월 2일 마이너스 16% 이때 기관에서 쓸어 담은 거예요. 근데 그거는 약속된 플레이죠. 자, 우리 주주님들 영화나 뭐 드라마 보셨을 때 회사에서 주가를 일부러 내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때 그거를 매수해서 주가를 올리는 세력들, 바로 얘네가 엄청난 작전주라는 거죠. 자, 오늘도 보세요. 이렇게 50억이 터지는 거 보이시죠? 왜 들어오겠습니까? 이제 주식을 올리고 조정을 줘서 계속 흔들다가 올리겠다는 소리예요. 우리 오션 플랜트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영업이익과 매출이 떨어지면 주가는 밀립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영업이익과 매출이 오르면 주가도 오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과 매출이 줄어들면 우리 주가도 밀려요. 하지만 2026년과 2027년 때 앞으로 해상풍력 대형 프로젝트가 지금 본격화 예정이고, 정부의 재생에너지 확대 및 글로벌 친환경 트렌드에 맞춰 국내외 해상풍력 프로젝트의 참여 확대가 지금 기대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럽, 동남아 수출 기회까지 열릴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실적 레벨업 구간 진입이 지금 돌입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2026년은 본격적으로 수주분이 매출로 인식되는 시점에 지금 매출 급증과 이익률이 지금 개선을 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기업가치 재평가 가능성도 있고 매각 성사 시 새로운 전략 및 투자자 유입에 사업 확장 글로벌 파트너십 강화도 우리는 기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단순한 조선 해양 기자재 업체가 아니라 친환경 해상풍력 대표주로 지금 시장 포지셔닝이 지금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2026년과 2027년 영업이익이 늘고 당기순이익도 는다면 우리 SK오션플랜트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 19,000명이랑 5월 14일 SK오션플랜트 현재가 16,890원에 매수 추천을 드린 거예요. 몇 시? 바로 오전 9시 32분에. 날짜 보이시죠? 바로 이때예요. 상습 초입 구간 5월 14일. 이렇게 딱 무료로 드리잖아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이 왜 이때 매수가 들어갔는지 근거를 아셔야 돼. 이런 거 무조건 막 들어가면 안 되고 근거가 있어야 돼. 지금 얘네 차트 보시면 상승 조정 이렇게 횡보하다가 결국엔 저점을 이탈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밀렸죠. 근데 밀렸을 때 뭐가 보여요? 바로 거래량이 보이시죠? 누가 들어왔겠습니까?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세력이 들어왔을 때 큰 틀에서 쌍바닥을 이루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때 우리는 여기서 매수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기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바로 여기 공부방에다가 남겨드린 거예요. 돈 받냐고요? 아니요. 무료로요. 무료. 제가 누누이 강조하죠. 저는 세력이 매수할 때 무료 추천주 드린다고. 그러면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도 SK오션플랜트를 최근에 매수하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저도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과 16,000원대 매수했거든요. 그럼 저랑 같이 SK오션플랜트 비싸게 매도를 같이 하는 게 어떨까요? 제가 얘네 세력을 아주 꽉 잡고 있거든요. 그리고 아직 매수 안 하신 분도 제가 정확히 이렇게 타점을 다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맨날 영상 보시면 여기서 동그라미 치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하는 영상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가 이런 정확한 타점대에 들어가야 남들보다 싸게 매수해서 우리가 아주 비싸게 매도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 모든 걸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 영상 보시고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 부자 되게끔 만들려고 매일 차트 공부하고 매일 종목 찾으러 다녀서 이런 거 보낼 시간이 없습니다. 정보 필요하신 분들만 들어오세요. 그리고 오늘 거래대금 이렇게 현대힘스도 지금 2천억 터진 거 보이시죠? 제가 얘도 25년 1월 달에 잡아드렸어요. 1월 10일 현대힘스 오전 9시 3분에 날짜 보이시죠? 1월 10일 15,000원대. 지금 15,000원에서 지금 주가가 9월 5일자 30,650원까지 100%로 지금 주가가 오른 거예요. 자, 보세요. 오늘 30,650원까지 주가가 오른 거. 자, 우리 주주님들 주식은요 무조건 싸게 잡고 비싸게 가져가야 돼요. 저는 심지어 우리 구독자님들 싸게 매수하시라고 현대힘스 영상 찍을 때도 26,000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자, 보세요. 오늘도 26,000원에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 거. 저처럼 이렇게 유튜버 보실 때 정확한 타점 맞추는 영상 없습니다. 저밖에 없어요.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SK오션플랜트 매수 타점도 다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 세력이 매수할 때 무료 추천주까지 완벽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정보 필요하신 분들 빨리 들어오세요. 조만간 2만 명입니다. 조만간. 이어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월요일부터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코스피 이렇게 대형 종목은 눌림목을 안 주고 그냥 바로 올라갈 수 있어요. 왜? 개미들 따라오지 못하게.
근데 눌림목을 준다면 뭐 우리는 매수 찬스가 될 수 있는데 현재 구간으로서는 제가 보기엔 바로 상승을 줄 것 같고, 저는 조금 일단은 단기 목표가는 27,000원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 구간 가장 중요한 타점이 어디냐? 자, 지금 보시면 얘는 추세 하단 부근에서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24,000원 부근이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24,000원대. 24,000원대를 조금 지지해야 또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거든요. 23,700원에서 800원까지도 괜찮습니다, 우리 주님들. 자, 그러면 월요일부터 제 말대로 되는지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한번 보러 오세요. 진짜 그렇게 되는지. 만약에 먼저 조정이 나온다면 우리는 오히려 thank you하고 매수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런 부분들 공부방에서 다 실시간으로 잡아 드릴 테니까요. 정보 필요하신 분들 공부방 꼭 오시면 월요일부터 저랑 같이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현재 2025년 가장 강력한 세 종목 바로 한화오션, HDJ중공업, 올릭스인데요. 다들 아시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인데, 근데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할 때 높게 매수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다들 아시다시피 주식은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해야 남들보다 큰 수익을 보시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 남들보다 싸게 매수하게끔 얘네 세 종목 저점 매수 핵심 구간을 알려드리려 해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이 이걸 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 올릭스인데요. 우리 올릭스가 8월달 4만원부터 지금 9월달 8만원까지 무려 한 달 만에 100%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거든요. 지금 올릭스 차트 보시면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세요. 자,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했는데, 보통 주가가 앞전에 저점을 이렇게 깬다면은 반드시 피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우리 주주님들이 이렇게 돌다리를 밟으면서 걷다가 돌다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서 돌다리가 없고 부서진 거예요. 근데 부서진 곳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돌다리 밟으면 어떻게 돼요? 떨어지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손절이라는 것도 필요해요. 근데 없었던 이 돌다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생긴다면은 우리는 요거를 밟으면서 다시 한번 돌다리를 밟으면서 이렇게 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올릭스 차트가 이때부터 빨간 양봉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 저점을 회복해 준 거. 그리고 21선에도 이렇게 올라타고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요렇게 쭉 올라갔습니다. 요렇게 바로 상승 초입부터 이렇게 83,900원까지. 그래서 제가 7월 22일 날짜 보이시죠? 45,000원.
이때 우리 공부방에다가 매수 추천을 드린 거예요. 올릭스 현재가 45,000원 11시 25분에 날짜 보이시죠? 7월 22일. 주식은 이렇게 근거가 있어야 이렇게 매수가 가능한 겁니다. 이때 우리 주주님들 기대감과 수급 체크는 분명히 꼭 하시고 이제 이해되시죠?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이 한화오션도 똑같습니다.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는 매수가 분명히 가능해요. 얘네 차트 보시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이 나왔죠. 이때도 보시면 앞전에 저점을 확 깨줬잖아요, 얘네가. 근데 다음날 이렇게 빨간 양봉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21선을 올라타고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보이시죠? 이날이 7월 21일 8만원대. 이때 한화오션을 오전 9시 34분에 매수 추천을 드린 거예요. 무료 추천주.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올라가죠? 이때부터 지금 54%가 나온 거예요. 오늘까지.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 이런 거는 무조건 100%라는 게 없어요. 주식은 절대 100%가 없고 우리가 지금 어떠한 기대감과 세력들이 얼마나 매수를 해주는지 수급 분석을 분명히 하시고 우리 주주님들이 이러한 포인트를 안다면은 우리도 저점에서 매수해서 우리 한화오션처럼 이렇게 주식을 끌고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맨날 이렇게 높은 곳에서 높은 곳에서 매수하지 마시고 이런 걸 우리는 공부방에서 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가장 핫한 바로 HJ중공업 보이시죠? 얘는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 근데 얘는 조금 앞전과 달라요. 그럼 우리 주주님도 이것도 한번 집중 한번 해보세요. 얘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거래량 없이 쭉 이렇게 밀리는 거 보이시죠? 근데 어느 순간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미치도록 터져서 이렇게 새로운 파동이 만들어진 거예요. 얘 차트도 보시면 이렇게 주가 상승했다가 조정을 했는데 저점을 깼다가 올라가는 거 보이실까요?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와서 단기 박스권도 만들어줬어요. 근데 앞전에 고점을 딱 뚫어주려고 우리 세력들이 시도를 한 거예요, 이때. 근데 시도를 했는데 앞전에 고점을 못 뚫어준 거예요. 그럼 이런 경우는 주가가 엄청나게 밀릴 수가 있어요. 왜? 관심 없던 단타 애들이 엄청나게 매수해줘서 이 돌파 매매를, 그리고 9,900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10,000원을 돌파할 수 있다는 걸 확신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세력들은 그렇게 개미들 생각처럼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막 주가 엄청 빼는 종목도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고 아랫꼬리를 계속 말아주는 거 보이시죠? 윗꼬리 달리고 아랫꼬리 말아주는 거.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힌트를 받으셔야 돼. 힌트. 아, 세력이 올리겠구나. 그래서 이날 날짜 보시면 7월 31일 9,000원 보이실까요? 그래서 이때 공부방에다가 HJ중공업 현재가 9,000원을 매수 추천드린 거예요. 오전 9시 28분에. 그럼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9,000원부터 2만원까지 약 180%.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 주식은 매수할 때는 근거가 필요해요. 근거. 그리고 어떠한 재료가 있고 어떠한 기대감도 있고 세력이 얼마나 매수를 해주고 매도가 나오는지 반드시 체크하시면 이런 우리는 저점에 매수해서 이러한 상승도 우리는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공부방 늦게 들어오신 분들 계시잖아요. 8월 28일 HJ중공업 보이시죠? 바로 여기 상승 초입 때 8월 28일 공부방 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제가 최적의 타점 때 이렇게 무료 추천주 딱 드리면서 우리는 그러면 늦게라도 들어오신 분들도 이러한 상승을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야 우리 주주님들이 구독자가 19,700명 많은 거 이제야 조금 이해가 되시죠? 이제 조만간 2만 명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수익을 남들보다 늦게 매수해서 뒤처져 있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주식시장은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저랑 같이 이렇게 근거 있는 매수하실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그럴 시간에 저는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진짜로 부자 될 계획이니까요. 저랑 같이 매수 매도 하실 분들은 꼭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